네, 이천이십오 용인특례시와 우지원이 함께하는 유소년 농 에스케이 농구교실이고요. 파란색 유니폼의 아산 우리은행입니다. 점프볼로 경기 시작됩니다. 아하, 앞으로 가는 팀원에게 패스를 해보았지만 호흡이 맞지 않았던 것 같아요. 쭉 달려봅니다. 미들 슛 들어가지 않았어요. 보았지만 여의치 않았어요. 어허, 로우에 있는 조, 팀원을 잘 봤죠? 아하, 패스가 줄 곳이 여의치 않았어요. 공간 벌려놓고 그대로 올라보는데요. 살짝 짧았고 로 떨어지는데요. 이 과정에서 공을 놓쳤어요. Shot clock 떨어지는데요. 미들 점퍼 들어가지 않았고 다시 한번, 하지만 오, 좋은 hustle을 보여줬지만 아쉽게도 팀원에게 이어지진 않았네요. 그대로 몰고 올라갑니다. 홍시온 돌파를 하면서 자유투까지 얻어내었죠. 득점을 신고할 수 있을 것인지. 들고 성공. 육 대 일. 자유투 이 구. 이 구도 안쪽으로 떨어지면서 드리블 빼놓고 박지현이 슛을 쏴봤지만 로우로 코너로 떨어진대요. 여의치 않아서 one dribble 점퍼. 제토의 one dribble 점퍼 처인 에스케이인데요. 공은 잘 연결됐어요. 신승규 달립니다. 앞으로 길게 팀원을 잘 봤어요. 아하, 이어지지 않았네요. 좋은 압박 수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겨냈고 그대로 슛까지 올라보는데요. 아하, 아쉽게 올라가지 않았, 아쉽게 들어가지 않았어요. 최태호 선수 여기서 선수 여의치 않아요. 최태호 크로스오버 미들인데요. 살짝 길었고 안쪽으로 길게 열렸거든요. 돌아서 두 점. 어. 길게 뻗은 패스가 연결되지 않았지만 살려내고 shot clock 십 초인데요. 미들 점퍼 들어가지 않았고 다시 한번 리바운드의 미들 점퍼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한 번 더 계속해서 리바운드 따주고 있는 이한영. 최태호가 미들을 계속 던져보 아쉽게 들어가지 않았고 리바운드 가져오는 신승유 그대로 쭉 달려서 올라보는데요. 야하, 이 공이 들어갑니다. 하고 있는 처인 에스케이.
어허, 아하, 이 공이 아쉽게 들어가지 않고 쭉 달립니다. 뚫어냈어요. 혼자인데요. 올라가는 과정에서 연결되지 못하면서 속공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 과정 신승유 그대로 올라보는데요. 아하, 살짝 길었어요. 연결 잘 되었고 스크린 타고 올라갑니다. 홍시온, 아, 홍시온의 미들 승리를 가져갑니다. 저희는 다음 경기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천이십오 용인특례시와 우지원이 함께하는 유소년 농구대회 이 일차 두 번째 경기, 빨간색 유니폼을 입고 있는 플릭 팀이고요. 빨간색 유니폼을 입고 있는 처인SK 팀입니다. 경기 점프볼로 시작되고 공격권은 처인에스케이가 먼저 가져갑니다. 점퍼 들어갑니다. 박점에 성공해냅니다. 달려보는데요. 끝까지 밀고 갑니다. 올라봤지만 들어가지 마땅치 않아 보여요. 오, 잘 연결됐고요. 박한빛이 달립니다. 레이업. 아하, 이 레이업이 들어가. 여기서 김도훈 선수가 좋은 hustle 플레이로 공을 살려봤지만 동료에겐 이어지지 않았어요. 삼십 번에 박지현이 받았고요. 등지고 올라가면서 등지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파울을 얻어내고, 자, 또 일 구 준비 중입니다. 일 구, 아하, 일 구 옆으로 이 구, 이 구 앞링 맞고 떨어진 볼. 하지만 박한빛의 리바운드 이후에 putback. 다시 한번 박한빛인데요. 올라봅니다. 짧았던 공 여기서 최태호가 한번 끊어내고 그대로 올라봅니다. 빛 박지현에게, 박지현이 최태호에게, 최태호가 올라가는 최태호 크로스오버 이후에 레이업. 아하, 이 점의 고지를 밟은 플릭인데요. 오, 안쪽에 빈 공간 잘 봤어요. 빠른 속 골대 아래에 있는 동료에게 가봤지만 여의치 않았고요. 남은 시간 일 초 올라보는데요. 들어가지 않았어요. 박한빛, 오우, 스텝 백인데요. 아하, 살짝 짧았던 베이스라인 돌파 밀어놓고 올라가 봤지만 High-low. 오, spin move 이후에 올라가는 과정에서 어떨까요? 일 구. 일 구 깔끔하게 성공시킵니다. 이 구. 아, 이 구는 살짝 길었네요. 써보는데요. 들어가지 않았고 달립니다. 올라보는데요. 백보드 맞고 low post 넣어주는 과정에서 잘라냈습니다. 레이업. 아우, 득점은 이런 직접 올라가 봅니다. 하지만 들어가지 않는 공. 이며 경기 마무리됩니다. 저희는 다음 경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